이렇게 잘라주세요. 또 어섯어섯. 어릴 때는 가지나물이 다 싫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나이가 먹어보니까 맛있다고들 해요. 가지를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당면을 좀 준비해 봤어요. 당면을 이렇게 넣고 끓는 물을 부어주세요. 물에 들어가면 잘 잘라져요. 이렇게 뜨거운 물에 담궈 놓으세요. 가지에 들어갈 야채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양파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파프리카를 썰어 보겠습니다. 고추는 반을 잘라서 씨를 빼주세요. 그것도 파프리카 길이만큼 잘라주시면 돼요. 피망을 넣으셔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또 고추를 넣으면은 가지나물을 해놨을 때 가지나물이 되게 달잖아요. 그래서 약간 느끼한 것 같은데 고추를 딱 넣어놓으면 또 뒷맛이 약간 매콤하니 질리지 않는 맛이 나와요. 이런 야채는 집에 있는 걸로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없어요. 야채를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소금을 가지에다가 살짝만 뿌려주세요. 이때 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소금이 섞이게끔 해놓고 기다리시고요. 이제 소금을 제가 살 뿌려놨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물이 나와요. 짤 거예요. 그냥 꼭 짜면 돼요. 가지를 꼭 짜갖고 이렇게 보송보송하게 만드세요. 그 다음에 옆에 두시고 따뜻한 물에 담궈놓은 당면을 건져 볼게요. 물기를 빼주세요. 당면을 저같이 금방 하려면 뜨거운 물에 담그고, 만약에 아니신 분들은 찬물에 담가놔도 돼요. 찬물에는 아주 오랫동안 담가놔야 돼요. 프라이팬에 일단 식용유를 2스푼만, 진간장, 둘, 마늘 한 스푼. 불을 켜보겠습니다. 간장이 자글자글자글자글 끓기 시작하죠?
네.
마늘의 향도 올라오고 당면을 넣겠어요.
네.
한 스푼 먼저 볶아주세요. 당면을 이렇게 볶아놓으면 당면이 퍼지지가 않아요. 당면이 익어가면 차리해지죠?
네.
이럴 때 가지를 넣을 거예요. 가지를 넣고 볶아주세요. 그럼 가지에서도 또 물이 나오겠죠?
네.
이때 하나 잡숴보시고 간을 본인이 이제 나는 좀 싱겁다 하면 더 간을 넣으시면 돼요. 근데 저는 이럴 때 국간장을 깔끔하라고 반 스푼만 넣어볼게요. 만약에 없으시면 소금으로 대신해도 돼요. 야채를 넣어보겠습니다. 양파, 고추, 피망, 파 송송 뜬 거 이렇게 넣고 센 불에 거침없이 볶아주세요. 마무리로 참기름을 한 숟가락 넣고 참기름 한 숟가락, 참깨 솔솔솔솔. 여전히 센 불로 해주셔야 돼요. 이때 잡숴보시고 싱거우시면 소금을 조금 더 추가하시면 돼요. 가지볶음이 다 끝났어요. 되게 수월하죠?
네.
자, 그럼 그렇게 담아볼까요? 그럼 가지 싫어하는 아이들도 이 잡채 때문에 먹게 된단 말이죠.
음. 한 입 먹어보면 맛있으니까 또 먹고.
응, 그렇지.
<laughs>
잡채를 애들이 좋아하잖아요. 특별한 가지나물 볶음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파프리카 향이 굉장히 좋게 나와요. 고추향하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꼭 해서 잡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묵은지 두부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집에 작년에 담은 김치들 많으시죠? 그 김치를 이용해서 두부하고 조물조물해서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묵은지가 준비되었는데요. 이거를 흐르는 물에 양념을 좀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씻어오겠습니다. 양념을 씻어온 묵은지를 총총총총 썰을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묵은지가 좀 짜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찬물에 좀 담궈 놓으세요. 한 30분 정도만 담궈놔도 짠기가 많이 빠지거든요. 저는 그냥 하겠습니다.
썰어놓은 묵은지를 면볼을 이용해서 한번 살짝 짤 거예요. 물기를. 너무 꽉 짜도 김치가 맛이 없어요. 근데 또 물컹하게 물이 많으면 두부하고 같이 무쳤을 때 지적지적 하거든요. 그래서 좀 적당히 물기가 안 나올 만큼 꼭 짜주세요. 이렇게 해서 볼에다가 우리 배추쌈 먹을 때만큼 살짝 짜주면 돼요. 이렇게 짜서 준비해 주시고요. 두부를 으깨 주실 텐데요. 끓는 물에 한번 삶아주세요. 그래갖고 여기 마지막 있는 간수를 좀 다 빼는 거예요. 안 그러면 썰어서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괜찮아요. 저는 삶아서 지금 준비됐는데요. 이걸 으깨 보겠습니다. 칼등을 이용해서 이렇게 으깨주세요. 두부를 이렇게 칼로 곱게 으깨주세요. 이걸 좀 곱게 잘 으깨야 돼요. 그래야 묻혀놨을 때 이렇게 깔끔하고 좋아요. 예전에는 정말 반찬이 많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맘때면 묵은 김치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활용해서 이렇게들 먹고 했어요. 자, 이어서 두부를 물기를 꼭 짜주세요. 요맘때는 옛날에 이거 도시락 반찬 많이 해봤어요. 묵은 김치 많고 예전에는 햇배추가 없으니까 어떻게든지 엄마들이 묵은 김치를 좀 맛있게, 또 나름대로 영양가도 있잖아요. 두부가 단백질이니까. 그래서 이렇게들 해주셨던 것 같아요. 꼭 잘 짜졌죠? 이렇게 짜갖고 양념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대파 다져서 한 숟가락 넣으세요. 그래야 씹었을 때 대파의 향이 싹 나면서 또 맛있어요. 마늘, 참기름, 참기름이나 들기름이나 좀 듬뿍 넣으세요. 볶음 참깨 이제 다 됐어요. 이게 싱거운 거는 김치가 잡겠죠? 김치가 간이 돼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묻혀주시면 돼요. 먹어볼까요? 간이 맞나?
고소하고
김치하고 너무 잘 어울리죠?
너무 잘 어울려요.
옛날엔 그래서 엄마가 도시락 반찬할 때 이렇게 해준 것 같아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해서 넣어줬어요. 도시락 반찬을. 우리도 이렇게 한번 놔볼까요?
네.
그냥 놓는 것보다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놓으니까 더 이쁘죠?
네.
이거 간 하나도 안 해도 그 배추김치에 간이 돼 있어서 아주 적당해요. 만약에 뭐 두부를 더 넣고 싶으면 좀 더 넣으셔도 돼요. 묵은지 두부 무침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정말 쉽죠? 그리고 김치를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닭개장을 끓여 보겠습니다. 아주 여러 방법이 많은데요. 간단한 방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깨끗하게 씻은 닭을 손질할 거예요. 기름을 제거하는 거예요. 요거는 꼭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닭을 사오면 이런데 기름이 많지요.
네.
어떤 분들은 또 껍질을 싹 까갖고 끓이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저희는 오늘 껍질은 쓰는데 기름 많은 부분만 좀 오려내자고요.
그쪽에 기름이 많나 봐요.
근데 이쪽으로 많아요. 여기 특히 이쯤에 이렇게 많아요. 이게 다 기름 덩어리죠. 그 다음에 어디가 많냐? 목 요 부분이 많아요. 이렇게 쫙 당겨갖고 쫙 당겨서 여기만 좀 오려요. 그 전에 저희 친정어머니는 껍질을 싹 벗겨서 끓이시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난 또 약간 구수한 맛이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기름 많죠? 이게
네.
뒤에 쪽에 보면 이렇게 얼추 많이 깨끗해졌어요. 그죠?
네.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삶아야 돼요. 일단 푹.
육수를 내주는 거네요.
그렇죠. 닭이 푹 삶기게끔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그릇에다가 닭을 넣으세요. 닭을 넣고 이렇게 대파를 좀 많이 넣으세요. 잡내도 제거하고 끓여놨을 때 굉장히 시원해요. 이렇게 되면. 통마늘, 생강 약간 이렇게 넣어서 이제 물을 넣어서 끓이면 돼요. 물은 고기가 푹 잠길 만큼 넣어주시면 돼요. 고기가 닭이 물에 잠겼죠? 뚜껑을 덮고 1시간 정도 끓여주셔야 돼요. 처음에는 센 불로 해주세요. 닭개장에 들어갈 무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끓였을 때 입에 착 붙고 식감도 좋지요.
네.
그리고 되게 물을 먹었을 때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요. 한쪽은 약간 얇게, 한쪽은 두껍게 이렇게 써시면 돼요. 이게 좀 힘드시면 나박썰기로 썰으세요. 그러셔도 상관은 없어요. 대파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닭개장에 대파가 많이 들어가면 맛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수를 낼 때도 대파를 많이 넣었잖아요.
네.
근데 지금도 가감히 좀 넣어보세요. 이게 이제 대파가 너무 매울 때는 살콤 데쳐서 사용할 때도 있어요. 국에 넣을 때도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대파 그렇게 안 매워요. 그래서 그냥 바로 생으로 오늘은 국에다 넣을 거예요. 토란대인데요. 올해 핵토란대예요. 그래서 되게 맛있을 거예요. 토란대는 적당한 크기를 해서 쪽쪽 좀 찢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일단 길이를 맞춰야 되겠죠? 대충이라도 토란대가 들어가면 꼭 씹으면 고기 같은 느낌.
고기 같아요.
맞아요. 고기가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게 들어가면. 근데 국에는 약간 척척 걸치는 맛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게름게름하게 썰고 그래갖고 이렇게 찢어주세요. 잘 찢기죠? 손으로. 이렇게. 만약에 애기들이 이 닭개장을 먹는다 그러면 좀 약간 총총 썰어도 상관은 없어요. 먹음직스러우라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꼭 이렇게 썰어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닭 한 마리 끓이면은 몇 명이서 먹을 수 있어요?
우리가 이 국을 끓인다는 거는 양을 늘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딱 몇 명이다라기보다는 양을 많이 잡으면 많이 먹을 수 있고 적게 잡으면 적게 먹을 수 있는데 좀 맛있게 할 수 있으면 한 10인분 정도?
네. 닭 한 마리로요?
네. 그럼 맛있게 끓일 수 있어요. 토란대 손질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육수만 딱 나오면 끓이면 돼요. 야채 넣어서.
고추기름은 안 내요?
고추기름 안 하고 아주 수월한 방법으로 그냥 간단하게 할 거예요, 오늘은.
음,
고추기름 내고 이러려면 처음 하시는 분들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고추기름으로 내는 방법은 다음에 영상에 제가 올리도록 하고요.
음, 음.
오늘은 정말 초보자들이 아주 쉽고 간단하게 끓일 수 있는 닭개장 제가 끓여보겠습니다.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닭을 보면은
지금 1시간 정도 지났죠?
네, 이런 데를 한번 꾹, 이런 데를 한번 꾹 눌러보세요. 이렇게 이 다리 있는 부분 이렇게 핏물이 안 올라오죠?
네.
그럼 다 삶긴 거예요. 안 익었으면 이렇게 해서 하면은 여기서 핏물이 뻐적뻐적 올라와요. 다 삶겼어요. 건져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닭고기를 건져내 갖고 한 김 식혀주세요. 살을 이렇게 빼내야 되니까. 닭의 육수를 식힌 다음에 저희가 체에다 거를 거예요. 국물이 맑게 하기 위해서. 육수에 들어간 파를 좀 건져주세요. 육수를 이 면주머니나 면보에다가 한번 걸러줄 거예요. 기름도 제거하고 또 마늘 같은 거, 생강 같은 것도 제거되는 거예요. 그러면 걸르면서 하겠습니다. 기름이 많이 없어졌죠?
네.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름이 걸러지잖아요.
확실히 맑아졌네요. 노란 기름이 없어졌네요.
맞아요. 냄비에다가 좀 전에 손질해 놓은 무를 넣으세요. 토란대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참기름을 넣으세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 그리고 불을 켜서 볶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여기 약간 고추기름 같이 나오잖아요.
네.
국간장. 만약에 국간장이 없으시는 분들은 소금을 하시면 돼요. 맛있는 냄새 나죠?
네.
이때 기름을 넣어서 살살 볶아주면 그 육개장을 끓여놨을 때 생고춧가루 맛이 안 나요.
음,
쳐놓은 육수를 일단 반만 남겨놓고 반만 붓겠습니다. 이때 고춧가루 농도를 맞추시면 돼요. 만약에 더 빨갛고 싶다면 더 넣으시면 되고, 또 우리가 닭을 뼈를 추려서 양념할 때 고춧가루가 약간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빨갛게는 처음에 하지 마세요. 뚜껑을 덮고 한 소끔 끓이겠습니다. 식은 닭을 이제 살을 발려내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이제 국에 들어갈 거니까 알뜰하게 잘 발려내시면 돼요. 이게 폭 삼겨야 이렇게 뼈 추리기가 좋아요.
닭가슴살은 이렇게 덩어리 넣지 말고 손으로 졸졸 찢어주세요. 잘 손질된 고기에다가 마늘을, 다진 마늘 넣으시고요. 고춧가루 1스푼, 참기름 1스푼. 만약에 난 육개장이요, 좀 시원한 것보다 약간 걸쭉한 게 좋더라고요 이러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다가 밀가루를 조금 넣어서 주물러 주시면 돼요. 근데 저희는 그냥 시원한 게 좋으니까 되게 조물조물 주물러 주세요. 고추 그냥 적당히 솔솔솔 뿌리세요. 준비가 다 끝났어요. 국이 끓기만 하면 넣으면 먹는 거예요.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잘 우러나왔어요, 색깔이. 자, 여기다가 숙주를 넣을 건데 숙주는 데치지 않고 생을 넣으세요. 그래야 훨씬 달고 더 시원하고 맛있어요. 생으로 넣으시고, 그리고 잘 맛있게 무쳐놓은 닭고기를 넣는 거예요. 남은 육수를 마저 부으세요. 남은 육수를 왜 남겨놓냐면요, 혹시 고기에 비해서 국물이 많으면 맛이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남겨놨다가 나중에 보충하는 거예요. 제가 항상 국을 끓일 때는 물을 한 번에 다 잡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나눠서. 오늘은 아주 적당해요. 건더기하고 국물의 양이. 이때 야채를 넣고 뚜껑을 덮지 마세요. 뚜껑을 열고 한 소끔 야채를 팍 끓여서 이제 잡수시면 돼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 끓고 있잖아요.
네.
근데 여기 이렇게 뜨는 기름은 이거 참기름이에요.
아.
덜어보겠습니다. 닭개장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